나오는 말입니다. 활짝 핀 꽃 앞에 놓인 운명, 남은 운명이 시드는 것밖에 없다 한들 그렇다고 피어나길 주저하겠는가? 이 글을 읽고 마음에 큰 울림이 있었습니다. 활짝 핀 꽃의 남은 운명은 시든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한들 활짝 피어나기를 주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꽃은 시들어도 활짝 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시들지라도 꽃을 피워야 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비록 시들지라도 어떤 형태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을 합니다. 한 번쯤 성공의 꽃, 출세의 꽃, 인기의 꽃 한 번쯤은 꼭 피워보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에서 멋진 꽃 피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비록 세상에서 꽃은 한번 피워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꽃을 피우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사명을 주는, 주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열두 제자들은요, 우리가 알다시피 세상에서 꽃을 피워보지 못한 존재들이에요. 주님은 세상에서 꽃을 피하지 못한, 꽃을 피우지도 못한 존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는 존재가 되도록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왜 주님은 세상에서 꽃도 피우지 못한 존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게 하셨을까요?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복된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비록 세상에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은 피우지 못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꽃은 피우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기 위해서 부르셨는데요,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심에, 제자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거, 복음을 전파하는 거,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크고 화려한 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복음의 꽃을 피우셔야 됩니다. 예수, 제자들은요, 주님께 받은 사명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 꽃을 활짝 피웠는데요. 여러분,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제자들이 두루다니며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꽃을 피웠는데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반드시 복음의 꽃을 피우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누가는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인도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복음을 전했다는 그 사실 하나에 집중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복음의 꽃을 피웠는가, 복음을 전했는가, 이 사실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내 삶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내 삶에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반드시요, 복음 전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셔야 돼요. 이 꽃을 피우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먼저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내 삶을 채우셔야 돼요. 랠프 앨리슨의 보이지 않는 인간, 흑인 문학의 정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이 책을 읽고 많은 도전과 감동을 받았는데요. 주인공 흑인 청년이 길거리를 걷다가, 걷다가 팔십칠 세 흑인 노파가 살고 있는 서민 아파트 강제 철거 현장을 목격합니다. 이 노파가 팔십칠 년 동안 그 아파트에 살면서 겨우겨우 살아왔는데 쫓겨내, 쫓아내려고 하니까 완강히 거부, 거부합니다. 집행인들은 집안의 물건을 마치 길가에 쓰레기 버리듯 마구 거리로 길, 아, 물건을 던져버립니다. 이 흑인 청년이요, 이 광경을 목격하고 거리에 버려진 팔십칠 세의 노파의 물건을 보고 주변에 구경하고 있는 흑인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서랍이 열린 저 캐비넷을 한번 보세요. 저것을 채우는데 팔십칠 년이 걸렸습니다. 그 안에는 잡동사니만 가득합니다. 그러나 저분은 여러분들의 민족이고 여러분들의 부모입니다. 책을 읽다가 문득 이 부분을 읽으면서 잠시 책을 내려놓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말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캐비넷 속에 잡동사니로 채울 만큼 가난한 인생, 볼품없는 인생일지라도 한 사람의 인간이고 같은 민족이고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또한 한편으로는요, 인생의 캐비넷을 잡동사니로 채워 스스로 가치 없는 인생, 볼품없는 인생으로 만들지 말라는 역설적인 표현이에요.
흑인의 눈으로 흑인들을 바라보니까 인생 전체를요, 인생의 캐비넷에 잡동사니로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대다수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자신의 인생을 캐비넷을요 잡동사니로 채웁니다. 잡동사니로 채운 인생은요, 꽃을 피우지 못하고 볼품없는 인생을 살다가 볼품없는 인생으로 전락돼 버린다는 거예요. 저도 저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과연 내 인생의 캐비넷에 무엇을 채우고 있는가? 여러분의 인생의 캐비넷을 무엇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혹시 잡동사니로 채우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잡동사니로 아무리 많이 내 인생의 캐비넷을 채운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것을 채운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 하나님 앞에 볼품없는 인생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요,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내 인생의 캐비닛을 채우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먼저 주님의 능력과 권위를 주셨는데요. 여러분, 일 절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 절이 있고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이 있는 거예요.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여러분, 일 절의 시작은 예수께서이고 예수께서가 주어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그들에게 병을 고치는 능력과 하나님 나라 권위를 주셨습니다. 먼저 주님은요, 그들에게 주셨고 먼저 제자들은 주님이 주시는 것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수학의 기본 피타고라스의 정리와 같습니다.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알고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기독교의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공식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기본적인 공식이에요. 하나님 나라 꽃을 피웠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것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여러분, 사도행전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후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거고 일 장 팔 절이 시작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성 오직, 오직이라는 것은 유일하다는 거예요. 유일하다는 거예요. 유일한 게 무엇입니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능력을 받고 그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을 먼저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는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복음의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증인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앞문장을 빼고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여러분의 문장의 순서를 항상 기억하십시오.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가운데 채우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먼저예요. 그렇다면 왜 주님이 주시는 것을 먼저 채울까요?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우지 못한다면요, 꽃을 피우기 전에 꺾여버려요. 영문학의 삼 대 비극, 세계 십 대 소설의 반열에 오른 에밀리 브론테의 폭풍의 언덕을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 소년이 귀족으로 태어났지만 태어날 때 엄마가 죽어요. 그리고 아버지는요, 술 중독에 빠지게 되고 재산을 다 탕진합니다. 그리고 빚만 남긴 채 아버지도 죽어버려요. 어린 소년은 빚만 가득 친 채 버려진 아이가 돼요. 이 아이는 귀족의 아들에서 빚만 많이 진 버려진 아이로 전락하는데요. 그때 그 집에서 종으로 일하던 한 남자가 이 아이에게 이런 말을 던져요. 야, 이 녀석아, 나무를 휘게 할 정도로 강한 바람을 맞고도 이 나무가 다른 나무처럼 휘지 않고 자랄 수 있는지 어디 두고 보자. 여러분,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책에 나와 있는 주제와 같은 문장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강한 바람을 맞고도 다른 나무처럼 휘지 않고 자랄 수 있는지 두고 보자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강한 바람을 맞으면 나무들이 다 휘어지거나 꺾여지거나 뿌리채 뽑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강한 바람을 맞으면요, 다 휘어버리거나 꺾여버린다는 이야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으면요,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기 전에 꺾여버려요. 휘어져 버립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막 내가 하려고 한다면요, 강한 바람을 맞으면 다 휘어지게 되고 꺾여버려요. 주님은 제자들이 복음의 꽃을 피우려 할 때 시도 때도 없이 강한 바람을 맞는다는 것을 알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삶은요, 폭풍의 언덕 위에 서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폭풍의 언덕에 있으면요, 항상 폭풍이 몰아쳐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아니하고 반듯하게 서 있는 나무와 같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능력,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으로 내 안을 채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성령, 그분의 능력으로 채워져 있으면 강한 바람에도 휘지 않아요. 꺾이지 않습니다. 뽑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이름 모를 무명의 그리스도인들도 보십시오. 여러분, 폭풍이 불어옵니다. 역대급 태풍이 불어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가지 하나 꺾이지 않았어요. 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요, 그들이 선 자리에서 복음의 꽃을 활짝 피웠어요. 그들이 피운 복음의 꽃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성경 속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로마 시대의 초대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이요, 로마 시대에 얼마나 많은 박해와 탄압이라고 하는 박해와 탄압이라고 하는 강한 태풍을 맞았습니까? 근데 로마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로마와 박해와 탄압에도요, 그 가지가 꺾이지 않았어요. 그들이 로마에서 복음의 꽃을 피움으로 말미암아 로마가 복음화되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칠십 년대, 천구백삼십 년대, 천구백이십 년, 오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 부모님 세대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 여러분, 이민족도 얼마나 탄압이 심했습니까? 만약에 이민족에 불어온 기독교 탄압에 태풍을 맞아서 그들이 다 꺾였더라면 한국 교회는 일본 교회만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일 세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태풍을 맞아도 강풍을 맞아도 꺾이지 아니하고 복음의 꽃을 피웠어요.
왜요? 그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자기 자신을 채웠어요. 가난했어요. 세상에 화려한 꽃을 피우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분들은요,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강풍을 이겨내고 복음의 꽃을 피움으로 말미암아 지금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고 이렇게 축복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는요, 강풍이 불어오지 않아요. 선풍기의 바람에 선풍기의 바람에 꺾여버려요. 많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이요, 미풍에 꺾여버립니다. 왜요? 어느 순간 교회에서도요, 주님이 주시는 능력보다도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바람이 불어와도 꺾여버리고요, 휘어지게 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역대급 태풍이 불어와도 꺾이지 않는 그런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것으로 내 인생을 채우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반드시요, 이 말씀 반드시 주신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을 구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이요, 성령을 구하는 것을요 더 이상 하지 않아요. 물질을 구합니다. 건강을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할 것은요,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인 줄 믿습니다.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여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이 한마디의 외침이 우리 삶에 회복돼야 돼요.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요, 주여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이 외침이 회복돼야 돼요. 언제부터인가 성령을 달라는 외침보다는요, 하나님이요, 물질 달라고, 건강 달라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성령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고 우리의 심장을 채우고 우리의 삶을 채우고 우리의 인생의 캐비넷을 채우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역풍에도 꺾이지 아니하고 복음의 꽃을 피우는 멋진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요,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이런 폭풍의 언덕에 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비슷한 두 귀족 집안에서 동일하게 하녀로 일한 여인이 이런 질문을 던져요. 왜 비슷한 환경인데도 그분들의 행동이 반대되는 것일까? 두 사람은요, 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두 사람은요, 연배가 비슷했습니다. 두 사람은요, 비슷한 시기에 동일하게 결혼했습니다. 자녀도 낳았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요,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한 사람은요, 나쁘고 악한 길을 걷게 되었고, 다른 한 사람은요, 선한 길을 걸었다는 거예요. 왜 비슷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길을 걷냐는 거예요. 정반대의 길을 걷냐는 거예요. 여러분, 비슷한 환경에서 사람들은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비슷한 환경에서 정반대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오 절 말씀을 한번 잘 읽어보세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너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여러분, 그 성에서의 줄을 쳐놓으셔야 하는데요, 같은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또한 성 안에 있는 사람, 비슷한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주님은 명하셨는데요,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표현은요, 너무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요, 죄송하지만 유대 땅에서 저주의 표시로 널리 행해져 있는 관습이에요. 미국 사람들이 손가락으로 욕을 하는 것처럼 유대 사람들은요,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는 것이 손가락으로 욕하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저주받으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해당 지역의 주민들이 너무 더러워져 있어서 그들의 밟은 땅 자체도 더럽고 있다는 표현이에요. 더러워서 저주받은 땅이기 때문에 그 땅에서 묻은 먼지조차도 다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왜요? 그 먼지가 내 삶을, 내 삶을 저주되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비슷한 환경에서 동일한 성에 살면서 어떤 사람들은요 생명의 길, 축복의 길을 걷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요 저주의 길, 사망의 길을 걷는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보낸 사도 바울의 편지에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십육 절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여러분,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나고 생명에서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비슷한 환경에 살고요, 동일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외적으로 동일하게 보여도요, 이 사람에게는요 생명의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반면에요 이 사람에게는요 사망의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생명의 길을 걷고 있다는 거예요. 사망의 길을 걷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 차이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 차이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개혁자 칼빈의 주석을, 이 본문에 대해서 칼빈의 주석을 살펴보니까요, 칼빈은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노엽게 하는 범죄가 없다는 것을 한층 확증해 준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영접하지 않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노엽게 하는 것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너희를 영접한다 했을 때 너희 제자들은요, 제자들과 하나님 말씀을 동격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왜요? 제자들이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이 선포한 하나님 말씀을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그것이 바로 사망의 길이고 저주의 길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영접하는 자는 생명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차이는 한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느냐, 내 안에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지 않느냐의 차이가 생명과 사망의 차이고요, 또한 축복과 저주, 저주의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비슷한 환경입니다. 사람들이 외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은 생명과 축복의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스스로 사망과 저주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게 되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도록 해줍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나라 말씀은요, 하나님 말씀은요, 화초의 거름과 물을 흡수하는 것과 같아요. 교회에 많은 화분이 있어요. 어떤 것은 말라 죽어요. 꽃도 피우기 전에 말라 죽어요. 어떤 것은요, 잘 자라서 꽃을 피워요. 화분 안에 있는 화초예요. 화분 안에 있는 화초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요, 물과 거름이 필요해요. 물도 줘야 되고요, 분갈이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은요, 주기적으로 내 안에 받아들이셔야 돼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요, 화초가 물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얼마 지나지 않아 지금은 지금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화초는 말라 비틀어져 죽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요, 내 안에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선포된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시는 것이 생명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고 축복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내 안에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게 생명의 길을 걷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꽃을 활짝 피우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비슷하지만 여러분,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생명과 축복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선포된 하나님 말씀을요, 내 안에 흡수하셔야 돼요. 받아들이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한 번이라도 복음의 꽃을 꼭 피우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꽃을 피우셨는가를 바라보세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화려하고 큰 꽃을 피웠는가, 하나님은 그 꽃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 꽃을 피우셔야 돼요. 복음의 꽃을 피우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내가 먼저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내 안을 채우셔야 돼요. 그거 없는 상태에서 내가 막 하려고 하면 꺾여버려요. 미풍에 꺾여버려요.
정말 우리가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성령을 달라고 구하셔야 돼요. 이 시대 우리의 기도가 좀 바뀌셔야 돼요. 주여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성령을 우리 안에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물은 화, 화, 말씀은 화초에 물과 거름을 주는 것 같습니다. 내 삶을 복되게 하고 복음의 꽃을 피우게 합니다. 여러분, 선포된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꽃을 활짝 피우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